어, 필리핀에도 있어?
뭐, 양, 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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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바로우.
아니?
꼬바.
Cover.
꼬바로우. 아,
꼬바로.
Ka ka
모르는구나.
꼬, hindi, 꼬바로.
Carabao. 아니야. What?
카라바오는 뭐?
Parang 탕수육. Mamaya tikman mo.
카라바오는 돼지고기잖아.
어.
이게 잘
아, 사촌 동생네 부부 와가지고 저녁 먹으러 갑니다, 여러분. 양꼬치 먹으러.
Let's go.
Go go.
혹시 주소가 이름이 뭐예요?
주영이요.
주영이 형.
진짜?
어, 그 내 이름이.
<laughs> 주양이 형. 주양이 형.
도착했습니다. 이 양꼬치집이 제가 육, 칠 년 전에 가본 것 같은데? 회사 다닐 때 회식할 때 한번 갔었는데 꼬바로우가 진짜 와, fantastic 하더라고요. 지금도 맛있는지 모르겠네. 양들이 많네요. Alam
큰일 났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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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러 왔는데.
양꼬치.
양꼬치.
어. Parang barbecue na lamb.
아,
Tapos pinaganyan-ganyan ka dito sa powder.
아.
네.
아, 어?
네.
뭔 술이야?
Self-service.
Alcohol ba yan?
설량이야 이게?
어.
이게 설원인 것 같아.
Sobrang lakas ng
Ng alin?
저거 정도는 괜찮다.
alcohol.
저거는. 이거지.
와, 여러분 양꼬치 좋아하시나요?
이거를 이거 한번 먹어.
설원이 이건 거야?
여기는 좀 수동이라서 귀찮긴 한데 이 맛이 아닙니까, 여러분?
그럼 소주 두 병 먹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어? 응.
Walang paypay. Parang sa Philippines. 이 불쇼도 해준다 이거.
기름 떨어진다.
식사류도 시킬래?
응? 면볶음 하나랑 같이 볶음밥 하나 시켜서 반반 먹을래?
그래?
근데 꼬바로우랑 다 먹을 수 있지?
음.
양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다.
아, 이거 안 먹고?
아니 나 아 진짜 먹으라 하면 먹을 수는 있는데
<laughs>
아니, 먹지 먹지 마라.
먹어보고 싶긴 한데 너무 내가 가버리는 거 아닐까 싶어.
어, 어딜 가는데?
저 어딘가로 어딘가로 가버리는 거 아니야? 먹어보자.
아니, 저희 그냥 요걸로 와. 술 요거 말고. 네.
꼬량주가? Better thirty percent.
Ah, thirty percent. 똑같지요.
아, 꼬바로우 너무 늦게 나와서 그래.
음,
어떤데? 괜찮나?
먹을만하다.
아, 술 냄새 막 나는데.
엄청 센 과일주 맛.
음, gusto mo try?
어, 막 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이거 지금.
응? Gusto mo try?
물, 물 먹어라.
제사 조금만. 조금만.
좀 해.
어, 그거 됐다.
어. 깔보네?
어, 뜨거워.
오.
망어?
어,
Mm.
고기 뜨거워.
오빠, 오빠 뒤집.
낚았어.
Oo.
음, 깔끔.
맛있어?
Sarap ah, 맛있어.
사람? 맛있단다. 큰일 났다.
진짜.
깔끔.
그게 맞나 보다.
Pero ano lang, parang mainit dito.
음.
Ganito.
또 나가?
Hmm, pero masarap. Gusto mo try?
가지 밥이 나왔습니다.
다 먹어야 되잖아. 아니, 씨, 까바라우가 빨리 나와야지.
아, 왜 내 폰에 보는데?
만?
미안. 어, 냄새 좋다. 약간 이거 필리핀 느낌 아니야, 우리? <laughs> 맞지?
어.
무조건 밥. 밥이랑 같이. 음, 음, 맵다.
괜찮네. 매콤한데. 맵네. 밥이 매워.
맵다.
면이 나왔는데 칼국수 면인데 그냥 면이?
이거는 면, 볶음이야, 이게?
드디어 오늘의 메인이 나왔네요.
Mm.
Parang fries prito ng karne. Ano kanya no? May karne. 이 집 꿔바로우가 진짜 바삭합니다. 한번 에이에스엠알로.
Mainit.
<laughs> 이거 식초 때문에. 우와, 맛있어.
음.
음,
음. <laughs>
Mainit?
음, sakto lang.
똑같다.
Sarap.
Lakas ah.
우와.
Yung lasa? Yung may asim.
Hmm.
배경음 좋고요. 양꼬치 맛있네요. Masarap eh.
Mm. Gusto ko yung ihaw.
음, diba?
Yung ihaw lang.
꿔바로우는 조금 시네요. 식초가 많이 들어가서 처음에 한 세 개까지 맛있는데 그 뒤로는 맛있으면서 새바닥이 아주 그냥 새콤새콤하네요.
한 명은 저쪽에 있었다.
네. 그게 나구나.
Uy!
어, 뭐야?
<laughs>
그게 나가 아니었구나. 니 운전할 줄 아나?
아니, 나 초보다.
자, 안전벨트 단단히, 단단히 매야 돼요.
야호, 달려보세.
어디로 가야 돼? 또롱또롱.
쳐, 그 쳐봐라. 도롱도롱. 꾸렁꾸렁인지 덜렁덜렁.
또롱또롱.
도롱도롱.
잘 못 들었어요.
때리고 싶다. 도롱도롱.
엄청 가깝네요. 도롱도롱 덜렁덜렁인지 뭔지. 구슬 아이스크림 파는 곳입니다. 야, 붕어빵 고급이네 가격이.
그 좀 다른 판에서 해서 그렇다.
그냥 일반 포장마차가 아니고
그거보다 속이 많이 들어간다.
아,
찹쌀 꽈배기도 맛있는데 스마일.
그만 먹자.
그러니까 나 지금 입 열렸다.
이거 맛있는데 탕탕이.
아? 어.
회 먹을 수 있어요?
육회는 잘 먹어요.
음.
어, 나 육회 완전 좋아하는데.
아. 아니.
그래서 육회를 먹자고?
아니 아니 지금 배불러 봐.
두류공원입니다. 영상으로 찍는 건 처음이네요. 베키,
그게 똥꼬.
살 좀 쪘나?
오, 기억하는갑다. 어, 아는가 보다.
응.
기억하는갑다. 원래 아니면 피- 피하거든. 알잖아.
야, 옛날 생각난다.
여기.
저기서 뭐 사 먹고 그랬는데.
여기 치킨, 땅땅치킨 있었다, 아니야?
아, 맞다, 맞다.
어, 옛날에.
네?
백희야, 저 건너? 백희야! 백희야!
땡겨야 알지, 걔가 걘데.
Dati, kinain ako dyan, be.
응.
May omuk.
음.
Mga elementary school pa ako.
이제 둘러가보자.
Dito, ano, sikat sa mga picnic eh.
음.
Pwede order chicken.
Ah, ganun.
Oo. Yung mga bata dyan, no, ma-picnic. Ganitong weather. <laughs> Lakas. Teenager kasi. <laughs> Mga bata.
뭐가 많이 재밌나 보네.
십 대 애들. 니랑 삼십 년 차이 난다.
이십 년이거든.
<laughs> Ano? Medyo payat ako ah.
Kaka-umpisa na. Uy, teka lang.
Try mo.
Ayoko.
뭔데 그거?
우유유, 나무. 삐앗!
그 다음 뭐 한대?
버린다.
<laughs> 착하네. Ang dilim sa cellphone mo ba?
Ah, talaga ba? Ang yabang mo, ah.
Ito camera ko nga stick. 가 들어가? 들어가세요.
Ay.
Jojobox ako.
어?
Parang najojobox ako.
똥말이야? 똥말했다네요. 그럼 저희는 이만 씨유 갔다가 집으로 가겠습니다. 뭐야? 이건가? 우리 부산에서 오신 지인분.
Hmm.
어, 맞네. <laughs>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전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네.
아, 이거 선물.
선물.
어, 또?
커피, 커피
커피.
네.
선물.
커피 드시죠?
네, 감사합니다.
블랙 커피.
네. 필리핀 거예요.
예, 네, 필리핀 원두. 먹어 맛있으면 또 사올게요.
지금 거기 가려고 하거든.
어디요?
그, 그 꼬바로 집 있잖아.
양꼬치?
어. 그,
네, 벌써 또 뭐 양꼬치?
Oh, yes.
이름 알아요?
네, 알아요.
기억나요?
네, 기억나죠? 이틀 전에 갔다 왔는데.
이틀 전에 갔어요.
아, 세사 맛있다고.
에이씨. 그 집 진짜 맛있긴 했는데.
또 먹고 싶다 그러길래.
여기 꼬바로우가, 아, 나 진짜 계속 안 찾아. 새로운 것도 있대요. 보니까, 뭐지?
뭐 어떤 거야?
가지 탕수육? 그것도 있대요.
가지 탕수육, 가지 볶음밥 먹었는데. Masarap pa yung kanina?
Oo.
와, 아까 그 집은 양꼬치는 맛있긴 한데 가지 탕수육이 지대로네요. 꼬바로우는 너무 셔. 여러분 뭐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저희 또 차 타고 이 차로 횟집에 왔습니다. 제주 횟집. 맨날 일할 때 자주 가던 곳이었는데. 끝났어요?
아,
Walang chance.
어, 새벽 한 시까지야 적혀 있었는데?
아, 이제 맛있긴 맛있었네.
그러니까. Sayang, ang sarap dyan. Ang daming side dish ko.
Hmm.
Kaya masarap. 이 골목이 바로 광장코아입니다. 이 차로 회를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까 하는데 횟집 찾기 힘드네. 어, 여기.
여기 찾은 데가 여기 아니었어요.
예, 네, 맞아요.
맞죠?
와, 사람 많다. 다리가 저기 네 팀 waiting 있어서 딴 데로 하고 있습니다. 라면 갖다 냈다?
Oo. G, G, G.
Bagong lumabas, di ba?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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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Sobrang tagal na nun eh. Ano 'to, downtown ba 'to? Pero parang walang tao.
Oo. Weekdays na ngayon. Tapos ng oras na.
Ang cute ng chicken.
아니 여러분, 이게 우리, 우리 횟집 온 거 아니에요?
횟집에 통닭이 나오지? 와, 처음 봤다.
여기 싱싱산 오징어회? 뭐 그건데 방어를 시켰는데 치킨이야. <laughs> 왜 ito yung side dish?
Ha?
어. Na-order kami isda eh. Ito lumabas.
Uy, baka hindi yan sa atin. Baka hindi sa atin yan.
Hindi, side dish yan. 야, 요즘 술집은, 술집이란다. 요즘 횟집은 이렇구나.
아, 잘한다.
Expert.
잘한다.
Wow.
Sarap. 음.
<laughs> 맛있어요?
음.
Hmm.
음. 두부김치도 있어. 와. 야, 여기선 진짜 술을 마실 수밖에 없겠다. 와, 얼마 만에 보는 방어입니까, 여러분? Alam mo ano yan, be? Anong fish?
Ano yan?
Defense.
Ha?
Defense.
Anong difference?
방어. 어, 방어 defense로 나오는데?
Pakita mo na lang yung fish sa akin.
Dying fish. Ito, kanya isda.
Hmm, parang ano, yellowfin tuna.
Hindi, hindi yan tuna.
Di ba? Parang eh.
음. 일단 한 점을 이렇게 찍어서, 와. 음. Parang amoy.
Tuna nga.
Ito.
Oo.
Sarap. Hindi masarap? Anong lasa?
Lasang ocean.
음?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음, fantastic 합니다, 여러분. 와.
Hindi ko talaga trip yung mga ano.
Masarap kaya.
Ayoko.
요거, 요거, 요거. 와. 한 입에. 음. 음. Ano masarap? Chicken or 방어?
Chicken.
Ang sarap ng chicken dyan, oh.
Mm.
Parang chicken house.
Hmm. Be, may, may usok yung ano ko.
Baho yan.
<coughs> Na?
자, 그럼 저희는 이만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Parang yosi.
Ang dilim sa cellphone mo ba?
Ah, talaga ba? Ang yabang mo ah.
Ito camera ko nga stick.